안녕하세요. 지지마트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선선해진 거 보니 가을이 확실히 온 것 같은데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9월 둘째 주 신제품 세일 정보 같이 알아보실까요? 코스트코 주얼리 코너입니다. 불안한 경제 때문인지 요즘 금값 멈출 줄 모르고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3,400불대에 판매하던 금 1아운스 단 한 달 사이에 200불 상승 3,639불 99고요. 419불 99에 판매하던 은 1아운스 439불 99입니다. 금가격 상승과 더불어 이번엔 주얼리 가격 역시 소폭 상승을 했는데요. 269불 99에 판매하던 귀걸이 299불 99, 99불 99에 판매하던 귀걸이는 119불 99로 20불 올랐고요. 169불 99에 판매하던 14K white gold 귀걸이는 10불 올라서 179불 99, 한 달 전까지만 해도 399불 99에 판매하던 목걸이 가격이 꽤 올라 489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산 증식을 위해 금 투자, 주식 투자, 코인 투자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분산 투자 잘 하셔서 자산 증식시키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dyson airwrap complete long 가격이 올랐습니다. 다이슨 헤어 스타일링 제품 신제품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가격이 내려갈 줄 알았는데 물가 상승 때문인지 40불이 올랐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579불 99에 판매하던 제품 619불 99입니다. 다이슨 헤어 드라이어는 70불 할인 329불 99고요. 세일은 9월 14일까지입니다. 코스트코 주방용품 코너입니다. 많은 제품들이 소폭 가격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요. 닌자 크리미 아이스크림 메이커 179불 99에 판매하던 제품 189불 99로 가격이 변동됐고요. 399불 99에 판매하던 키친에이드 스탠드 믹서 419불 99로 20불 가격이 변동됐습니다. 39불 99에 판매하던 쿠진아트 토스터 기존에 판매하던 제품들 가격이 조금씩 오른 거 보니 기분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midea dualzone hot pot 새로 나왔습니다. Non-stick 세라믹 코팅 팬으로 온도는 low, medium, high 3단 조절 가능, 뚜껑 포함되어 있고 pot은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칸이 나눠져 있어 따로 조리 가능하고 샤브샤브 드실 때에도 맑은 육수, 매운 육수 따로 분리해서 드실 수 있겠습니다. 세일까지 해주면 딱 좋을 것 같은 midea dualzone hot pot 69불 99입니다. 펠로우 스태그 커피 주전자 새로 나왔습니다. 요즘 홈카페 즐기시면서 집에서 핸드드립 커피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일반 물주전자랑 다르게 입구가 좁게 되어 있어 물을 천천히 골고루 부어줄 수 있겠고요. hold mode가 있어 1시간 보온 가능하겠습니다. 색상은 matte black 한 가지, Crate & Barrel에서는 165불에 판매, 타겟에선 179불 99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 Fellow Product 홈페이지나 윌리엄 소노마에서는 199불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코스트코에선 129불 99에 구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Serving bowl 판매하고 있습니다. 무게가 꽤 나가는 커다란 사이즈 serving bowl 3개가 들어있고 무늬는 각각 다르게 되어 있는 제품, 소재 porcelain으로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하고 bowl 사이즈가 커서 각종 음식들 푸짐하게 담으실 수 있겠습니다. 가격은 17불 99. 파이렉스 mixing bowl 세트 판매하고 있습니다. 각각 다른 사이즈 mixing bowl 총 4개 들어있고 각각의 mixing bowl은 뚜껑도 포함하고 있고요. 제일 큰 bowl 사이즈는 18컵 사이즈로 무 하나로 무생채 만드실 때 쓰셔도 될 것 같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색상은 두 가지, green으로만 되어 있는 거랑 네 가지 색깔로 되어 있는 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파이렉스 제품인 만큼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사용뿐만 아니라 냉장고, 냉동실, 오븐 사용도 가능하겠습니다. 가격은 16불 99입니다. 그리고 Snapware food storage 세트 세일하고 있습니다. 유리 용기로 되어 있어 미세 플라스틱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런 작은 용기에서부터 큰 사이즈까지 뚜껑 포함 18piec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저것 가격이 조금씩 오르고 있는데 Snapware food container는 아직까지 가격 변동이 없고요. 5불 할인해서 19불 99, 세일은 9월 14일까지입니다. 디퓨저 판매하고 있습니다. Saffron Blooms, Midnight Fig, Leather Amber 세 가지 향이 들어있고 시원한 꽃향, 부드러운 과일향, woody한 남자 향수향으로 세 가지 디퓨저가 각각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어 디퓨저 하나로 집안 분위기를 바꿀 수 있겠습니다. Lid는 각각 8개씩 총 24개 들어있고 essential oil로 만든 디퓨저 19불 99입니다. Homedics towel warmer 새로 나왔습니다. 작년에 Sharper Image towel warmer를 판매했었는데요. Sharper Image towel warmer보다 사이즈가 조금 작고 뚜껑 부분엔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하실 수 있고요. Bath towel 3개까지 넣으실 수 있는 제품 89불 99입니다. 코스트코 전구 코너입니다. String light 세일하고 있습니다. 50피트 길이의 string light로 작은 사이즈 전구 50개 달려 있고요. 스페어 전구 2개 포함하고 있습니다. 실내, 실외 사용 가능하고 9월 21일까지 6불 할인 21불 99고요. 연말쯤 나오는 evergreen LED 랜턴. 작년에 silver and gold가 나왔는데 올해는 원형 모양, 사각형 모양, 색깔뿐만 아니라 디자인의 차이도 있습니다. 원형 모양은 투명한 실버로, 큐브 모양은 따뜻한 골드로 되어 있고요. 배터리는 각각 3개씩 넣어주시면 되는 제품 29불 99입니다. 그리고 solar glass flower 판매하고 있습니다. 5개의 꽃송이가 붙어 있고요. Solar panel로 작동하는 solar glass flowers. 꽃줄기는 자유자재로 꺾으실 수 있고 총 8가지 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29불 99입니다.
코스트코 와인 코너입니다. Take a Wine Adventure 판매 시작했습니다. 프랑스 와인에서부터 일본의 사케까지 13개 국가의 와인이 총 24병 담겨 있고 한 병당 300에서 375ml half 사이즈로 이것저것 try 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99불 99입니다. 보르도 와인 세트 판매 2022년산 와인 4병 들어있고 가격 29불 99고요. 에르메스를 연상케 하는 오렌지와 짙은 브라운으로 되어 있는 Taste of France. 가죽 질감의 패키지로 포장되어 있고 안에는 2022년 23년도 프랑스 와인이 4병 들어있습니다. 고급스러운 패키지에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은 와인 59불 99입니다. 투스칸 멜론 세일하고 있습니다. 한 망에 작은 사이즈 멜론 2개 들어있고 9월 14일까지 1불 50 할인 6불 49고요. 트레이더조와 마찬가지로 코스트코에서도 호박 판매 시작했습니다. 작은 사이즈에서부터 큰 사이즈까지 모양이 조금 길쭉한 것도 있고요. 종류에 상관없이 가격 6불 99입니다. 그리고 미니 사이즈 pumpkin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 망에 각각 다른 종류의 작은 호박 5개 들어있고 가격은 5불 99입니다. 코스트코 베이커리 코너입니다. 가을하면 빼놓을 수 없는 펌킨 파이 판매 시작했습니다. 달콤하고 고소한 crust 위에 pumpkin filling이 듬뿍 얹어져 있고요. 꽤 커다란 사이즈로 여러 명이서 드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즈에 비해 가격 굉장히 저렴하고요. 펌킨 파이 하나당 5불 99입니다. 그리고 모카 crunch bar 케이크 새로 나왔습니다. 초콜릿 케이크에 모카 무스, 모카 크림이 들어있고 초콜릿 drizzle로 장식한 케이크. 달콤하고 진한 커피 맛을 느끼실 수 있겠고요. 커피 맛 좋아하시는 분들 디저트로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18불 99입니다. 그리고 Cherry and Cheese Danish Bread 세일하고 있습니다. 새콤하고 달콤한 체리와 고소하고 부드러운 치즈가 잘 어울리는 Danish 되겠습니다. 9월 28일까지 2불 할인, 가격은 5불 99입니다. 그리고 코스트코 냉장 코너에선 한 팩에 6컵 들어있는 Belgian 초콜릿 무스 세일하고 있으니 구입 원하시는 분들 세일 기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9월 28일까지 3불 할인 8불 99입니다. 코스트코 통조림 코너입니다. 스팸 새로운 맛, tocino spam 나왔습니다. 토시노는 설탕과 파인애플 주스로 재운 돼지고기로 달콤한 맛과 짭짤한 맛을 가지고 있는 필리핀 요리인데요. 이러한 토시노 맛을 가지고 있는 스팸 되겠습니다. 기존 스팸과 마찬가지로 한 팩에 8캔 들어있고 밥과 잘 어울릴 것 같은 스팸 23불 99입니다. 코스트코 라면 코너 신라면 블랙 판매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신라면 오리지널만 판매를 했었는데요. 조금 더 진한 고기 육수로 만든 신라면 블랙. 일반 신라면이 18개 들어있다면 신라면 블랙은 10개 들어있고 가격은 14불 99입니다. 코스트코 스낵 코너입니다. Lindt pistachio 판매하고 있습니다. 올 봄쯤 영국 코스트코에서 요거 판매하는 거 보고 미국엔 왜 안 들어오나 했는데 몇 달이나 지난 지금 판매 시작했습니다.
용량 625g으로 기존에 판매하던 것보다 조금 무겁고요. 16불 99로 가격은 같습니다. 그리고 holiday 느낌 가득한 초콜릿 쿠키 판매하고 있습니다. 올여름 한국 갔을 때 한국 코스트코에서도 본 English toffee, 영국 제품으로 6가지 맛 토피가 들어있고요. 가격은 10불 49. Swedish 쿠키도 판매. 패키지 색상 green, red 두 가지로 안에 들어있는 쿠키는 총 7종류로 종류는 같습니다. 커피나 tea와 잘 어울리겠고요. 스웨덴에서 만든 쿠키 15불 79입니다. Kirkland Belgian 초콜릿도 판매 시작했고요. 초콜릿 총 46개 들어있고 올해는 패키지 색상 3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가격은 22불 99. Danish 버터 쿠키도 판매하고 있고요. holiday에 빠질 수 없는 Walker's shortbread 쿠키, 올해도 어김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코스트코 영양제 코너입니다. Focus Factor 9월 세일로 나와서 5불 할인 19불 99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뇌기능을 강화시키는 영양제로 치매 예방이라기보다는 아세틸콜린의 분비를 촉진시켜 집중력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겠습니다. 아세틸콜린은 자율신경계의 가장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로 뇌에서 이 아세틸콜린은 기억과 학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억과 학습이라고 해서 공부를 많이 하는 10대, 20대가 먹어야 하는 영양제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세틸콜린은 40, 50대부터 우리 몸에서 줄어들기 때문에 40, 50대 혹은 60대 분들도 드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약의 효능에 대해서는 효과가 있다 없다 논문마다 서로 다른 의견을 내고 있으니 드라마틱한 효과를 기대하시기보다는 영양 보충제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다양한 비타민과 무기질 들어있는 것을 보실 수 있겠고요. 하루 4알 음식과 함께 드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 엘러지약 세일하고 있습니다. 한 통에 55알씩 총 110개 태블릿이 들어있고 9월 28일까지 8불 할인 29불 99고요. 일본 국민 파스로 알려져 있는 샤론 파스, 얇은 파스 140장 들어있는 제품은 3불 50 할인해서 11불 49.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겔 타입의 파스, 요거는 15장 들어있고 똑같이 3불 50 할인 13불 99고요. 세일은 두 제품 다 9월 14일까지입니다. 코스트코 화장품 바디용품 코너입니다. AHC 프로샷 컬러주비네이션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국 제품으로 세럼 아이크림 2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코스트코에서 파는 화장품 치곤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리프팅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다른 일반 세럼과 다르게 스포이드가 red로 되어 있어 재미있는 제품. 조금 기다렸다가 세일할 때 되면 한번 사볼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처 리퍼블릭 ginseng Gold Silk 판매하고 있고요. 작년에 네이처 리퍼블릭 ginseng Gold Silk 크림이 나와서 세일 때 3통 쟁여놓고 썼었는데요. 그것과 같은 라인에 앰플이 나왔습니다. 금이 들어있어 얼굴을 조금 더 화사하게 만들어주고 인삼과 로열 젤리로 피부 탄력과 보습을 도와주는 네이처 리퍼블릭 ginseng Gold Silk facial 앰플 49불 99입니다. 소량 남아있는 마녀공장 클렌징 오일 9월 14일까지 7불 할인 22불 99에 판매하고 있고요. 헉슬리 오일 에센스 재고 정리하며 30ml 2병 14불 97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노리 속눈썹 영양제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스카라를 바르고 전용 리무버로 지울 때 속눈썹이 많이 빠지기도 하고요. 나이가 들면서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면서 속눈썹 역시 많이 빠지기도 합니다. 속눈썹이 풍성하지 않으면 눈이 약간 흐리멍텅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속눈썹 영양제 발라주시면서 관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팩에 2개 들어있고 가격은 24불 99입니다. 허니크 샴푸 컨디셔너 새로 나왔습니다. 일본 제품으로 마누카 honey와 단백질이 들어있어 보습과 영양을 동시에 챙겨주겠고요. 부스스한 머릿결 정돈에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29불 99입니다. 코스트코 생활 잡화 코너입니다. Compression socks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리가 잘 부으시는 분들, 하지정맥 있으신 분들 압박 양말 신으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사이즈 두 가지 있고 가격 19불 99입니다. 헤레이르 베스트 판매하고 있습니다. 열선이 들어있는 조끼로 충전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최대 6시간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겠습니다. 조끼 앞뒤 열선이 들어있기는 하지만 배터리 제거 후 세탁기 사용 가능하고요. 사이즈는 medium, large, extra large까지 3가지. 가격은 49불 99입니다. Holiday 키친타월 판매하고 있습니다. 색상은 red, green, blue 3가지, 4가지 디자인 키친타월이 각각 2장씩 총 8장 들어있고 가격은 14불 99. Holiday rug도 판매. 매트는 memory foam으로 되어 있고 디자인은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실내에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가격은 16불 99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해서 코스트코 신제품 정보, 세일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